잠언 이십구 장에서 삼십일 장. 오늘 본문에는 세 명의 화자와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이방인 아굴, 르무엘 왕의 어머니, 현숙한 여인입니다. 이들의 고백은 잠언의 주제들을 갈무리하고 있습니다. 아굴의 잠언, 유한한 인간의 지혜, 삼십 장. 아굴은 자신의 이기와 본능을 짐승에 비유합니다. 인간의 지혜는 유한하며 어리석고 미련합니다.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고 지혜롭게 행하지도 못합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차원이 다른 이격이 존재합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질서와 법칙에 따라 움직입니다. 르무엘 왕 어머니의 잠언, 왕이 경계할 것, 삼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왕은 여자, 이성 문제와 독주, 술 취함을 조심해야 합니다. 사회적 약자를 살피고 공정한 재판에 힘쓰기 위함입니다. 왕은 하나님의 질서대로 세상을 치리해야 할 대리자로서 그분의 공의와 정의에 따라 통치해야 합니다. 현숙한 아내, 누가 이를 얻게 될까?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지혜와 어리석음이 여인으로 의인화됩니다. 각각에 쓰인 히브리어가 문법상 여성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인에 관한 말씀은 남녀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현숙한 아내는 지혜롭고 순결하며 유능한 존재로서 그를 완성시키는 것은 여호와 경외입니다. 이렇듯 온전한 여인을 누가 얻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현숙한 아내를 허락하실 것입니다.